또 세계의 평화와 여러분들 가슴속의 평화를 위해서 공연을 한다는 마음으로 했었습니다. 작은 노력이지만 큰 씨앗이 돼서 분명히 여러분의 인생, 저의 인생, 그리고 이 세계의 인류의 <laughs> 인생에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마음을 많이 품습니다. 함께해서 영광이었고 또 앞으로도 힘 닿는 데까지 여러분들 무대에서 만나고 노력하고 평화를 위해 이바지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 뉴스! 고맙습니다.